여러분, 저기 신입사원, 아니 신입 직원이 왔어요. 신입 직원. 제가 가볼 거예요.
어.
딱 저 렌즈를 보면 돼요. 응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추피디입니다. 제가 맨날 이제 혼자서 이제 일을 하다가 드디어 직장 동료가 생겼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직장 동료를 그냥 소개를 할 텐데, 어떤 일을 했고 어떻게 회사에 입사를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는지 간단하게 인터뷰 형식으로 이렇게 소개를 좀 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이름이 뭐죠?
네, 안녕하세요. 제임스입니다.
아, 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지금 저희 중국 회사에 취업을 했어요.
네네.
중국 회사에 취업을 한 이유가 있을까요?
현재 뭐 전자제품 업계에서 한 10년 이상을 근무를 했었는데요. 네, 현재 아직 산업적이나 뭐 트렌드 쪽으로 보면은 뭐 중국 쪽이 아직 전망이 아직 보이니까 뭐 중국 쪽이 좀 취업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음. 아, 네. 중국 아직 나쁘지 않아요. 혹시 중국어는 혹시 잘 하시나요?
아니요. <laughs> 네, 중국어는
아니, 그럼 중국어를 못하는데 중국 회사 입사한 그 노하우를 좀 이렇게 좀 공유를 좀 해주세요.
네. 뭐 저도 뭐 예전부터 뭐 중국이나 또는 외국의 회사에 취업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 실질적으로 언어 회화 부분이 가장 크게 걸립니다.
음, 음, 음,
일단 그 문제가 된 건 또 사실이고 그래서 저 우리나라 쪽에 그 대기업과 연관된 뭐 중견기업에서 뭐 경력과 또 노하우를 좀 쌓으면서 뭐 시너지로 뭐 인맥을 통해서 네, 이렇게 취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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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경력을 그럼 얼마나, 몇 년이나?
경력은 현재 이 전자산업 이쪽에 현재 계통에 한 12년 정도 되었습니다.
음. 아, 12년. 엄청난 경력인데, 그럼 그동안 전자부품 제조업에서 일을 하셨다고 했는데, 어떤 업체들이랑 같이 일을 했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.
네. 음, 뭐 국내 전자산업 하면은 크게 뭐 대기업의 S사와 L사가 있는데요.
음,
주로 뭐 비즈니스를 많이 진행을 했었고요.
음,
그와 연관된 제조업체들하고도 같이 뭐 이렇게 업무 진행을 많이 했었습니다.
음. 아, 그러면 대기업들이랑 업무 진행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셨는데 이런 경험들이 이직을 하는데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.
네. 아, 물론이죠.
네.
다른 부분도 그렇겠지만 뭐 외국계 특히 중국 쪽 회사하고는 그 현재 대기업과의 그 연관된 업무를 하는 그 종사했던 그 관련 기술직 그 경력자들을 많은 우대를 해주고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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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그래서 뭐 그 부분에서 현재 가장 큰 도움이 된 것 같고요.
아, 네.
현재 12년 정도의 경력이 가장 큰 도움이 됐고, 뭐 아까 앞서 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언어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러니까 결국에는 경험이라든지 기술이 있으면 충분히 취업이 가능하다.
네. 네. 뭐 앞에서 뭐 추피디님 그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외국계 회사에 취업하게 된 뭐 그런 부분들이 뭐 아실 것 같습니다.
음, 네. 제 영상 한번 봐주시면 오케이. 좋습니다. 그러면 우리 회사에 입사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올해 지금 목표는 매출액이 얼마 정도 되는지.
네. 현재 추진하고 있는 사업 프로젝트를 따지고 보면은 올해 한 300억 정도 잡고 있습니다.
네. 아, 300억 정도?
네.
네. 300억. 그러면 그 매출 목표가 300억인데 특히 지금 두 명이잖아요, 저희는.
네. 네. 네.
한국에서 지금 일을 하는 사람이 두 명인데 어떻게 달성이 가능할 거라고 보시는지.
현재 뭐 그 현재 같이 이직된 회사에서 뭐 잘만 따라와 준다면 워낙 또 현재 이 회사가 뭐 기초적인 뭐 기틀이나 또 현재 중국계에서는 또 뭐 알아주는 회사이기 때문에 네.
네. 음, 나름 알아주죠.
뭐 그 부분은 크게 어렵지 않다고 보고 최소한의 업무로 진행을 하면서 잡은 매출액입니다.
그러니까 본인의 요구사항을 잘 따라와 준다면 큰 문제 없이.
네. 아, 물론이죠.
아, 그렇다고 합니다.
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
제가 알기로는 사업에도 좀 뜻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굳이 사업을 시작을 안 하고 이렇게 이직을 하게 된 이유가 있는지 혹시 그런 부분이 있으시면 좀 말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뭐 직장인이라면 다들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. 뭐 경제적인 부분이나 뭐 안정적인 수익이 필요하다 보니까 현재 그 외국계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되면은 뭐 약간의 그 자유로움, 뭐 또는 개인적인 시간이 좀 원활하게 있다 보니까 그 부분으로 해서 직장 생활도 하면서 그래서 안정적인 고정 수익을 벌어들이고 또 부가 사업으로 아이템을 하나씩 창출해가면서 사업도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네. 음,
뭐 어쩌다 보면은 뭐 현재 진행하고 있는 사업 아이템이 뭐 현재 종사하고 있는 업무보다는 더 수익 커질 수가 있겠죠.
맞습니다. 네. 음, 아, 그렇죠. 그리고 사실은 저와 이제 제임스는 이 업무상으로 만났지만 또 업무가 아닌 그런 사업적인 부분도 같이 많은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어마어마한 일들이 발생이 될 수도 있다는 그거죠.
그렇다고 해서 뭐 안정적인 고정 수익은 버릴 수는 없죠.
좀 돼야 되는데.
<laughs> 저희가.
그렇지. 또 고정이 있는 게 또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또 차이가 크지, 그게.
아, 그럼요.
좋습니다. 마지막으로, 지금 우리가 다 30대 후반인데, 30대 후반에 이직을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요렇게 한 가지 경험자로서 한 가지 조언을 해준다면?
네. 네. 이직을 준비하는 게 생각보다 쉽진 않죠.
그쵸.
그렇지만 뭐 가장 큰 어려움이 있으면 개인적으로 저와 같이 이제 한 곳에 오래 있다 보면은 뭐 마음 한켠에 많이 무거울 것입니다.
음,
뭐 경제적인 거나 현재 뭐 경제 불황 속에 취업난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하지만 그래도 시간을 두고 상황을 보면서 정보를 얻어야겠지만 마음 먹은 후에는 빠른 게 실행해서 뭐 도전을 하는 게 30대 나이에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.
음, 그렇지. 음, 음, 음. 맞습니다. 30대 후반에 정해서 이직해야 돼요. 40대 넘어가면 쉽지 않아요. 이 마의 4자가 붙는 순간 진짜 힘듭니다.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인터뷰 응해주신 우리 제임스, 굉장히 감사하고, 앞으로 저희가 이제 업무를 많이 할 텐데, 본업, 우리 회사 본업 이외에도 사업적인 부분도 있고, 다양한 그런 비즈니스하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하면서 같이 성장도 하고, 망하면 같이 망하고, 같이 굶고, 같이 벌고, 같이 먹고 좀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뭐 어려움
오늘, 네.
감사합니다.
자, 그럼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추피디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케이. 좋았어. 아주 좋았어, 좋았어. 굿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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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이야.
어때, 괜찮아?